지 못하여 이날 밤 삼경시에 바람이 차차 일어난다. 뜻밖의 광풍이 우르르르르르르르 공명이 오란 관할 조유 급히 장대상에 퉁퉁 나려 깃발을 바라보니 청룡주장 양기가 깃대고 선물을 응가야 서북으로 펄펄 삽시간에 동남 태풍이 일어 기각이와 질끈 움죽 움죽 기포판도 다그르르르 천둥같이 일어나니 주유가 이 모양을 보더니 간담이 뚝 떨어지난지라. 이 사람의 탈조하난 귀신도 난 죽이나 만일 오래 두어서는 중호의 화금임에 죽여 후화를 면하니라. 서슴 정, 정봉을 불러 은근히 문부하되 너희 수륙으로 나눠 남평산 올라가서 제갈량을 만나거든 장난에 묻지 말고 공양에 상투 닦고 드는 칼로 목을 얼른 싹 밀명에 상두어라. 공명을 지내보니 최도난 영웅이요 사람은 군자라. 죽이기는 아까워라. 그대로 살려두어 저는 장사 유한이니 명심불망하라. 서성은 배를 타고 정봉은 망을 놓아 만병 만병상동 분봉을 나는 듯이 올라가 사면을 살펴보니 동면은 감기없고 뒤집기 장사는 당 독립하여 끈떨어 시장양막 동당풍이 벌렁 음, 벌렁 기잡은 군사들은 여기저기가 이만 거기 서 있거날.